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이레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로라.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로라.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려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그러면 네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니 청컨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천부장이 허락하거늘 바울이 층대 위에 서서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성령님 말씀에 인도하여 순종하는 사십, 서른두 번째 특별한 새벽을 맞았습니다. 주님께서 바울의 전도 일정을 통하여서 계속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시고 주의 마음을 우리에게 붙잡도록 행하고 계십니다. 야고보에 들렀습니다. 야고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가 돌아오는 길에 야고보를 만나서 야고보로부터, 야고보로부터 조언을 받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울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이상한 생각을, 오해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정결 예식을 통해서 사람들이 당신이 그래도 유대교, 유대 전통을 잘 따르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그렇게 이야기했고 이 말에 바울이 그대로 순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결 예식을 하고 있는데 마침 바울과 함께 같이 다니던 사람들이 있었고 예루살렘 한 복판에서 그들이 함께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사람 이름이 드로비모라는 대표적인 에베소 사람이 있었는데 그것을 꼬투리 잡아 지금 바울을 핍박하는 것이죠. 성전에 들어갈 때에 유대 사람들이 들어가는 것인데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간 것이 아니냐 이렇게 몰아붙여서 바울을 때리고 그리고 거의 뭐 죽음에 이르게 할 정도로 마음을 작정을 하고 그렇게 지금 덤벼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난이 갑자기 시작이 되고 고난이 시작될 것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이 모든 일들이 굉장히 급박하게 다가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사도행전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묵상하다 보면 사도행전의 독특한 속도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는 예를 들어 바울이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난 경우를 보면 비교적 짧은 시간인데 자세한 분위기와 그리고 어떤 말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다 이제 하게 되고, 또 우리가 나중에 읽게 되겠지만 재판하는 과정들이 있으면 뭐 사소한 대화까지도 다 들어가 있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그곳에 뭐 일 년 뭐 육 개월을 살았다 하더라도 한 줄에 나와 있기도 하고, 거기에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 어떤지 아, 독특한 속도감대로 이렇게 훅훅훅 뛰어나가기도 하는데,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어떤 행동과 사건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쭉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바울이 했던 여러 행동들을 보면 바울이 어떤 행동을 했고 고백을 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다, 어떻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오늘 본문은 그냥 쭉 그냥, 그냥 어떤 핍박을 당했고 어떻게 되었고 그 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제게 되게 우리 삶이랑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두 가지로 좀 같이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고난의 시작은 갑작스럽게 찾아왔지만 주님의 예비하신 도움의 손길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갑작스럽게 찾아왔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부터 조금씩 발췌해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바울을 잡아 두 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를 영지로 데려가라 명하고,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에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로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비교적 자세하게 바울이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어떻게 그 일이 시작되었는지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문제는 바울이 이와 같은 일이 있을 거라는 것을 미리 여러 차례 예언을 통해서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게 어떤 방식으로 시작될지, 이 고난과 환난이라는 것이 어떻게 시작되고 어떻게 촉발될지에 대해서는 모르고 있었고, 시작되고 나니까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을 정도로 바로 맞기 시작하고 훅 그냥 지나가게 되는 것이죠. 생각할 겨를이 없었던 겁니다. 이건 뭐 어떻게 당할 수 있는 방법도 없는 것이죠. 오랫동안 그를 향해서 눌려 있었던 악의가 표출되는 것처럼 폭력이 있고 구타가 있고 연행하게 되고 그런 과정을 겪게 되었습니다. 고난이 시작되었다면 주님의 때가 시작된 거구나. 아, 어느 순간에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어려움이 있다면 그러면 주님께서 그 일을 이루고 계실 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일도 이루기 위한 첫 번째 단추가, 우리도 알 수 있는 단추가 시작된 거구나. 이게 깨달아지면서 동시에 이와 같은 상황을 찬찬히 살펴보면 상황이 아주 급박하게 갖고는 있지만 바울을 위해서 예비되어 있는 손길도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천부장이랑 로마 군인들이 그렇죠. 맞아서 죽도록 남겨두지 않고 급히 그를 통해서 구하게 하시는 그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삶이 일상적으로 계속 반복돼서 우리의 삶에서는 고난이 갑자기 시작된 것 같고 그것이 계속 끝나지 않게 몰아가는 것 같은데, 그런데 지나놓고 이렇게 보니까 아, 그때 누가 도왔나, 어떤 도움의 손길이 있었나 라고 생각해 보면 천부장이 있었고 로마 군인이 있었다. 그게 제게 되게 의미 있게 다가왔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삶에서도 똑같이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예상하고 있지만 갑자기 어려움을 당하면 이게 뭔가 싶을 정도로 막 지나가게 되는데, 지나가고 나니까 아, 그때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을 주셨구나 라고 깨달아지는 경우들이 정말 많거든요. 지금까지 사도행전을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께서 명확하게 바울 스스로가 이것을 인지하고 자각하고 감사로 드렸던 적도 있지만, 이와 같이 지나고 난 다음에 저희들은 이걸 본문 말씀으로 보니까 아, 바울이 이랬고 바울의 사명은 앞으로 로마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는 거였고 그러면 이 일을 통해서 죽지 않겠네 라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는데, 그것을 삶을 보고 나니까 로마 사람들을 준비하고 계신 거였구나 라고 깨달아지는 것이죠. 어저께 교회 부지에 다녀왔습니다. 그동안 계속 기도하고 잘 가보지도 않았거든요, 일부러. 그런데 저희 부모님께 기도 요청을 드리고 그래서 어제 특별히 부모님을 모시고 가서 기도 받으러 갔습니다.
기도하러 가면서 부모님이 뭐 그동안 해주셨던 여러 일들도 있고 말씀도 해주시는데 예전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됐어요. 저로서는 되게 새롭기도 하고 난감하기도 하고 그런 일이 있었나 라는 이야기들을 주-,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 이야기를 하시는데 아버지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가장 힘들고 어려웠을 때 어머니가 말씀으로 물어보시더라는 거죠. 나는 같이 가난하고 힘들어도 우리는 부부니까 괜찮은데 이렇게 가난하고 힘든 게 계속 가면 우리 자녀들은 어떡하냐. 아이들한테는 뭐라 얘기할 거냐. 그렇게 서-, 이야기를 하셨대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버지께서 아무런 할 말이 없으셨다고. 왜냐하면 본인은 사명의 길이고 부부는 하나 돼서 그 길을 가지만 자녀들은 앞으로 어떤 일 생길지 모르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쓰실지 모르니까 왜 이 가난의 때를 같이 겪어야 되는지 몰랐다. 대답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목회를 하면서 가장 깊이 있게 쓰고 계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제 어렸을 때 아버지와 함께 목회한 것은 아니지만 아버지가 목회하시는 것을 옆에서 같이 보고 같이 생각하고 그것이 저에게는 다른 고난으로 다가왔지만 끊임없이 그런 일상적인 어려움과 그리고 그렇게 훅 지나가듯이 지나가 버린 그런 일들이 제게는 재산과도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가 가끔 가다가 제 설교를 이렇게 들어보시다가 제가 어떤 뭐 것 때문에 힘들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그 일이 생각도 나시고 마음이 너무 짠하신 거예요. 맞아, 우리 집에 그런 일이 있었어. 얘가 잊어버렸지 않은데 그거 기억하고 있네. 그런 이야기를 이제 뒤늦게 하시는 것이죠. 근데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버지께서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가난이 그때는 어떤 일인지 몰랐고 우리 집에 있는 사건과 사고들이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 전혀 몰랐는데 지나고 나니까 너 목사 세우려고 그랬나 보다. 너 목회하려고 그랬나 보다. 너한테 하나님께서 그런 좋은 기회를 주시려고 그랬나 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바로 아멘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렇군요. 주님 정말 그렇군요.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는데 그런데 본문 말씀이 딱 제가 생각이 나는 겁니다. 우리가 지나놓고 보면 그 일이 어떻게 지나갔나 싶을 정도로 삼 년이든 오 년이든 마치 중요한 요점 정리해놓고 이렇게 딱 접어서 이렇게 훅훅훅 지나간 것 같은데 그런데 그 가운데 지나놓고 생각해보니까 천부장도 있고 로마 병정도 있고 주님께서 살려주신 것도 이렇게 있는 거죠. 그렇다면 고난이 시작됐다면 주님이 분명히 역사하시기 시작한 때인데 그런 고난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손길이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지금 어렵다고 해서 나중에 후회할 말, 나중에 정말 서로 민망할 말은 하면 안 되는 거구나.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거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붙잡고 기도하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고난의 때를 살 때도 있죠. 갑자기 찾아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주, 주님의 도움의 손길도 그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붙잡은 것은 무엇이냐면 가장 힘들 때, 가장 어려운 관계에서도 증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가장 힘들 때, 가장 어려운 관계 앞에서도 내가 여전히 증거로 또 증인으로 사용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삼십칠 절 그리고 사십 절 말씀을 보면 그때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네가 헬라 말을 아느냐. 사십 절 말씀에 백성에게 손짓하여 매우 조용히 한 후에 히브리 말로 말하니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성안이 소요가 일어난다, 소란스럽다는 이야기를 듣고 천부장이 급히 백부장들과 로마 병정들을 데리고 바울이 맡고 있는 곳으로 갔습니다. 뭐 전후 사정을 갑자기 알 수 없으니까 무조건 바울을 격리시켰죠. 그리고 상황을 알아야 하니까 데려가라. 그래서 급히 이제 호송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보아, 보니까 죄수인 것 같다. 뭔가 죄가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쇠사슬로 묶어서 일단 데리고 가는 과정 가운데 이제 영내로 들어가기 바로 전에 바울이 잠깐만 내가 너에게 얘기할 수 있겠냐, 혹은 내가 잠깐만 이 사람들에게 얘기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보죠. 그가 헬라 말을 아주 잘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가브리엘 문화에서도 있었고 또 다소에서도 살고 헬라어가 당시에 지중해 연안, 지중해 근교를 다 통일하는 언어적인 문화권을 형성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식인이라 하면 기본적으로 헬라어를 할 줄 알았고 라틴어, 로마어, 로마어인 라틴어를 할 줄 알았고 그 다음에 각 지방 언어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거의 대부분의 그 책들이 헬라어로 나와 있었어요. 법들은 라틴어로 쓰여져 있었고요. 그게 일상적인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바울도 굉장한 지식이었던 것을 알 수 있죠. 천부장이 깜짝 놀랄 만큼 네가 헬라어를 할 줄 아냐? 네가 공부를 그렇게 많이 했, 했다는 증거이니까. 그리고 이제는 히브리 사람들 앞에 히브리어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제게 이것이 이제 이후로 요 다음서부터는 사람들 앞에서 자신이 왜 그렇게 했는지에 대하여 변론하는 이야기가 길게 등장을 합니다. 설교처럼 왜 그렇게 됐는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증거하는 장면들이 길게 늘어지게 되는데, 그런데 주님께서 이 상황을 가만히 보십시오. 지금 이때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적당한 때인가?
자기를 때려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 앞에 내가 잠깐만 어, 왜 그렇게 일을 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 이게 이, 이게 가장 편안한 관계 가운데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건가? 설교 단위에서 복음을 전하라, 설교를 하라. 그러면 듣기 위해서 같이 기도하기 위해서 있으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그래도 설명이라도 할 수 있는데 지금 바로 전까지 자기를 죽이려고 막 다가왔던 사람들에게 지금 복음을 전한다? 야, 타이밍이 기가 막히다. 이거 진짜 전하기 제일 힘들 때이고 전하기 가장 힘든 관계 앞에서도 여전히 그가 자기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인이 될 수 있는 거구나. 아, 우리가 어느 어떤 곳이든지 증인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거구나. 그것이 뭐 복음을 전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내가 삶으로서 그의 삶으로서 그의 안에 있었던 것들을 증거할 수 있는 거구나. 그게 굉장히 저에게 중요한 도전으로 다가왔습니다. 다니엘 김 선교사님이라고 저희 교회도 몇 번 오셔서 젊은 분인데 말씀 전해주셨죠. 그분과 몇 번 개인적으로 그냥 지나치듯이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참 좋은 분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항에서 단기 선교 갈 때 만나기도 해서 같이 있기도 하고 또 외부에 뭐 연합 집회나 이런 데 있으면 또 같이 뭐 교제하기도 하고 그래서 몇 번 이렇게 뵀는데 이분의 간증 중에서 제가 가장 주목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이분의 삶이 뭐 일본에서 뭐 오래 살고 한국에서도 오래 살고 미국에서도 오래 살고 지금은 중국에서도 오래 살고 그래서 언어들에 능통하고 나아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비교적 젊은 나이세요. 그런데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귀하게 쓰임받고 있는 게 너무 보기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본인이 막상 이야기할 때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그렇게 스포트라이트가 있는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는 곳에서 말씀을 전하게 하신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자기의 삶이 정말 뜨거워지고 뜨겁고 나니까 자기 안에 있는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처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선포하기 시작했던 곳이 어디냐면 본인이 살고 있었던 일본의 후쿠오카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도로 한복판 중앙분리대에서 지나가는 차를 향해서 예수님 믿으십시오. 예수사마 신지떼구다사이 뭐 외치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전도를 했다라는 거죠. 아무도 들어주지 않고 밤에 그 후쿠오카 거리를 지나가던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술병 던지고 그런 사람들에게 전도하는 사람들과 함께 소리 지르면서 전도했다. 자기가 첫 번째로 복음 전하기 시작했던 곳은 강단이 아니라 중앙분리대 위에 의지하여서 그렇게 복음 전파했다. 제가 그 얘기가 너무 감동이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기가 막힌 자리를 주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그 사람이 증인이 섰을 때 어디까지, 어느 관계까지 내가 복음을 전할 것인가 스스로 내가 순종하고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는 수준이 달라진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희들은 여러분 얼마나 많이 복음의 증인이 되는 데에 아, 여긴 좀 아니다 <laughs> 라고 생각하는 그런 기준이 있는지 몰라요. 어색해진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하면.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설교를 하는 것도 아니고 내게 있었던 이런 일들에 대하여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잠잠하게 이야기하는 것, 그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근데 그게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어려운 관계에서도 바울을 보니까 증인이 될 수 있더라. 제게는 오늘 바울이 오늘 주님께서 제 삶에 있어서 증인되게 하실 때에 주님이 원하시는 어떤 범위가 되었습니다. 어느 한계가 되었어요. 여기서도 내가 주님 말씀 전하고 증인이 될 수 있는 거구나. 하나님, 오늘 제가 그렇게 주님을 고백하면서 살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붙잡고 누리게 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붙잡아지게 되었습니다. 고난은 갑자기 다가올 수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고난에 대해서 여러 번 들었어도 어려움과 고난만큼 갑자기 찾아온다라고 생각할, 뭐 그냥 갑, 뭐든지 다 갑자기죠. 예상하지 못하고 갑자기 생기는 것 같죠. 도움의 손길도 반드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게 주님이 예비하신 거라면. 그러면 우리가 주님께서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하신 것을 믿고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겠구나. 두 번째, 상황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더라도 내가 증인으로 서야 되는 것이구나. 이렇게 말씀 붙잡고 같이 기도하고 싶습니다.